네, 안녕하세요. 2017년 1월 20일 금요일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다 함께 잘 사는 새 세상 플랫폼 중개사 정광훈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 대전 창조방송 이어가겠습니다. 1975년부터 2005년까지 약 30여 년 동안 우리 다 함께 동시대를 살아오셨습니다. 산업사회 수직구조에서 열심히 살아오신 우리 자영업 중서민 동료 동지 여러분, 이제는 인생 전반전을 마치고 인생 후반전을 시작하기 이전에 인생 하프타임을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대통령부터 김기춘 비서실장, 또 조윤선 장관 등 이제 특검팀에 의해서 서서히 이제 잡혀 들어가고 있죠. 줄줄이 책임져야 될 분들은 다 감옥으로 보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점을 우리 대한민국이 새롭게 재창조되는 시기, 구태 기득권들이 대가를 치르는 시점으로 봐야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생산을 가지고 싸워서 이기고 경쟁, 갈등, 대립의 세상에서 몰입, 집착으로 살다 보니 결과만 따지고 형식, 가직, 가식, 거짓, 요령의 가짜 껍데기로 사는 오염된 삶, 허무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이렇게 각박한 세상이 된 것이고 갑질만 난무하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수직구조의 구태 세상에서는 새로운 것을 이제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예. 새로운 세상은 2007년 페이스북을 시작으로 SNS의 발명으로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디지털 순성혁명이 시작되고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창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새 경제, 새 정치의 새 세상은 새로운 꿈을 꾸는 먼저 깨이신 선 정치인, 선 기업인, 선 지식인, 우리 선 시민들이 앞장서서 실천하고 융합 공유 상생 실천의 새 세상을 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전반전은 우리가 구태 세상에서 어쩔 수 없이 인정하고 살았다고 이제 간주하고 이제 묻어둡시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 21세기의 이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로봇 등의 세상으로 신처럼 살 수 있는 좋은 세상을 맞이하기 위해 하프타임을 준비합시다. 하프타임에서 잘못된 것은 인정하고 또 새로 거듭나고 자기 성찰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날 때 신패러다임이 갖추어지고 이제 미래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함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싸우고 배가 산으로 가고 그런 실패 많이 했죠. 이제 그런 실패할 시간도 없고 이제 실패 그만해야 됩니다. 준비된 분들끼리 반드시 새로운 세상, 새로운 정권도 창출하고 새로운 기업도 만들어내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후배, 자녀, 자손들이 미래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자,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많이 부족하지만 방송도 하고 있죠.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동료 동지분들부터 제 진심, 또 새로운 진리를 좀 공유해 주십사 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은 진짜 선 정치인, 진짜 선 기업인, 진짜 선 지식인, 또 진짜 선 시민들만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 거듭난 분들이 아니면 새로운 것을 원하지도 않고 자신들의 방법, 구태구습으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씨와 우리 국민의 편, 국민의당 안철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갈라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진짜 국민의 편인 우리 선 정치인들은 준비된 분들만 함께 하려고 하는데 구태구습의 정치인들 또 지지자들은 오염된 분들과 뭐 국민의당이 함께 할 것이다, 이명박의 아바타다, 온갖 음해, 아주 국민의당을 해체시키기 위한 악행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가짜들이 원래 더 요란한 것이죠. 그분들은 구태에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싸워서 이기고 경쟁 갈등 대립에서 수단방법 가리지 않고 이기는 것을 배운 분들이라 참 이제 가엽고 불쌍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디지털 혁명 이전에는 진짜와 가짜 구분이 어려웠죠.
주차 모드를 해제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만 다니면, 절에만 다니면 종교인이 된 듯한 가짜들이 너무 난무한 거죠. 정치판에 뛰어들어서 따라다니면 정치인이 된 것이냐. 그러다 보니까 가짜 정치인, 가짜 종교인, 가짜 지식인, 가짜 기업인 전부가 가짜가 된 것입니다. 진짜는 찾아보기가 힘들죠. 그러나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SNS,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네이버 밴드에 나타나고 있잖아요. 진짜 정치인이 무엇인지, 진짜 지식인이 누구인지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가짜들은 명함도 못 내밀죠. 가짜들의 명함 받아서 SNS 뒤져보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이 되거든요. 성인 석학들의 가르침을 받고 배우고 공유하고 따라가고 그 길을 가야 되는데, 험난한 길, 가시밭길은 제쳐두고 쉬운 길만 찾아서 자신의 이익만 따라서 줄 서고 줄 붙들고 살던 사람들, 이제 대가를 치러야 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대가를 치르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깨인 우리 진짜 선시민, 선국민들이 앞장서야 합니다. 따라서 제가 하는 이 방송에 우리 대전부터 새로운 선 정치인, 또 새로운 선 기업인, 새로운 선 지식인들과 함께 방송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렇게 함께하는 과정에 새로운 분들이 늘어나고 새로운 교육단체, 학원, 학교가 동참하게 될 때 비로소 새 대전은 창조되는 것입니다. 자연법칙, 세상 이치를 깨닫고 실천하는 진짜 선 시민들만 함께 하기 때문에 스스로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함께 가는 과정에 가짜는 드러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나가는 것보다는 거듭나는 거듭나는 것이 더 지혜이겠죠. 이렇게 좋은 새로운 방법을 실천하고 있지만 여기에도 가장 중요한 건 재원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 여유가 있어야 전국 돌아다니면서 또 전파도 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선 기업들, 플랫폼 기업들과 융합해야 합니다.
생산보다는 이제 과잉의 세상에 소비로 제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꼭 생필품부터 시작한 기호식품, 건강식품, 꼭 필요한 내 능력만큼 소비하고 지혜로운 소비활동으로 선기업들과 우리 선시민들과 전체가 경제적 풍요도 누리면서 멋지고 즐겁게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이것이 21세기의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 홍익인간 프로슈머 선시민들의 지혜노동입니다. 네. 희망이 보이시죠? 즐겁고 신나게 우리 또 주말 보내시고 또 새 주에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